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는 자전거 타면서 무슨 노래를 들었냐면 조광선의 간이역 잊지 말고 와주오, 그 노래에 그냥 취하다 보니까 어제 유튜브 올리는 것도 그냥 까먹고 그 노래 듣다가 그냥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또 오늘도 자전거 타면서 이 노래 또 들었습니다. 간이역과 이 잊지 말고 와주오, 이 노래를 들으면서 쭉 갔는데 오늘 또 이거 못지않게 또 안타까운 소식도 있죠. 삼성 이건희 회장님이 오늘 별세하셨고, 또 그런데 큰 별이 하나 졌습니다. 그런데 또 그분 그 자녀들이 너무 훌륭한 일, 아름다운 미담이 있습니다. 삼성가의 장녀 호텔 신라 대표 이부진 사장, 굉장히 멋쟁이 여걸입니다. 왜 그러냐면 얼마 전 10월 8일인가요? 울산 그 뭐 33층 그 건물에 무슨 화재가 났다 그랬어요. 근데 127가구 427명의 이재민이 났어요. 근데 선뜻 이부진 사장이 호텔 객실 20개를 준비해라 라고 지시한 거예요. 그래서 427명 중에 어떻게 이걸 분배할 것인가 라고 했더니 장애인 있으신 분, 그 다음에 임산부, 그 다음에 피해가 큰 순으로 20명을 20가구를 이렇게 활용하도록 하라라고 이렇게 선행을 베푸셨대요. 근데 잘 모르잖아요. 근데 그걸 갖다 또 뭐라고 막 나무라는 이런 아주 쫌팽이들도 또 있고, 2014년도에 모범택시가 신라호텔 그 본관 건물 회전문을 들이받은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이부진 사장님이 부사장을 시켜서 저 모범택시 사시는 곳을 한번 확인해 봐라 라고 지시하신 거예요. 에? 가보니까 낡은 빌라 반지하에서 사는데 그 가족이 뇌경색을 이렇게 앓고 있었고 아주 힘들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사장이 가지고 갔던 소고기와 케이크를 그냥 말없이 건네주고 왔습니다. 근데 그 회전문 그 파손이 5억 원이에요. 5억 원. 그래서 보험 적용하는 게 뭐 5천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4억 5천만 원 본인이 내야 돼요. 근데 이부진 이 사장님이 그렇게 어렵냐? 그러면 배상 책임을 묻지 말고 오히려 치료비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하라라고 이렇게 지시하셨다는 거예요. 너무 멋있잖아요.
야, 세상은 진짜 살기 좋은 세상인 것 같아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그런데 엊그저께 그 뭐야 뭐 이 뭐야 뭐 그 이 국정감사 끝나고 나서 뭐 어쩌고저쩌고 막 하니까 또 어떤 부부장 검사가 무슨 뭐 꽃다발 갖다 놓으니까 그게 무슨 뭐 조폭들이 무슨 나이트클럽 개장한 거냐 뭐 이런 쓸데없는 그런 얘기하는 똑같은 여잔데도 불구하고 그 어느 뭐 지금의 부부장 검사하고 이건희 회장님의 그 장녀인 이부진 사장님 같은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늘과 땅 차이야. 하늘과 땅 차이. 아시겠어? 생각하는 자체가. 아, 오늘 멋있는 내용 전해드려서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리고 10월 24일 영국의 대중지 더 선지에서 75세부터 104세까지 노인들에게 젊은이들에게 인생의 경험을 전해주는 행사를 했습니다. 뭐 충고도 좋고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한번 써보시오라고 이렇게 했더니 그분들이 무슨 얘기를 했느냐, 굉장히 아주 가슴에 와닿는 이야기를 남기셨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황혼의 노인들이 전하는 진솔한 조언. 가진 돈은 다 써라. 남겨주지 말으라는 겁니다. 남겨주면 자식들이 싸움된다. 그리고 내가 번 돈 내가 다 쓰고 가라. 이게 인생을 즐기고 살고 이렇게 인생을 즐기며 살다 가라. 그리고 젊었을 때 즐겨라. 가슴이 두근두근 심장 뛰고 호기심이 가득할 때 인생을 즐겨라. 다리가 떨릴 때 뭘 하려 하지 말고. 아, 굉장히 멋있습니다. 두 번째는 문신을 하기 전에 생각하라. 문신은 하는 순간에 후회한다고 그러죠. 그리고 문신을 하면 1년간 헌혈을 못합니다. 혈액이 오염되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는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열심히 하라. 살면서 제일 후회하는 거, 가장 으뜸인 후회가 살면서 학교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하지 않은 게 가장 큰 후회로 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말다툼을 했으면 자기 전에 풀어라. 이거는 상대방을 인정해 주면 됩니다. 나 기준으로 상대방을 보기 때문에 말다툼이 돼요. 항상 역지사지, understand. 아시겠어요? 상대방을 이해하고 나와 의견을 달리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 됩니다.
그러면 잠자기 전에 풀어질 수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친절해라. 내가 좀 더 친절했더라면 그들도 나에게 많은 친절을 베풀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충고해 줍니다. 탈무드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나와 인과관계가 없는 사람에게 베푸는 친절은 천사에게 베푸는 친절과 같다. 내가 엊그저께 여기 부모님 한테 뵈러 가면서 마트에서 뭐 그 포도 뭐 죽 같은 거 이런 걸 좀 사는데 이 시장 바구니가 이 뭐 이렇게 들으니까 이게 아구리가 이 자꾸만 다칩니다. <laughs> 근데 내가 뭘 넣는데 이게 이거 뭐 하나 들고 넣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뒤에서 계산하시는 분이 얼른 와서 이걸 바구니를 이렇게 열어주면서 이 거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넣었어요. 너무 멋있잖아요. 그래서 아이 고맙습니다. 그래서 우리말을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谢谢, 러시아 말로 спасибо 그랬더니 그 양반이 씩 웃어요. 谢谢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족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굉장히 괜찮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아무 관계가 없는 분들에게 이렇게 베푸는 친절, 굉장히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노인분들이 전하는 이야기 딱 들으면서 야, 진짜 멋있다. 나는 이 다음에 무슨 얘기를 남기고 죽을까, 이런 생각도 더 하나씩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건강하게 젊음을 즐기고 또 여행을 즐기고 인생을 즐기려면 혈관이 튼튼해야 돼요. 그래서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방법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몸에 나쁜 것을 먹지 말아야 돼. 몸에 좋은 걸 먹는 것보다 몸에 나쁜 걸 먹지 않는 게 첫 번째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거예요. 그것은 균형 잡힌 영양소 섭취가 첫 번째입니다. 그것은 뭐 비타민, 미네랄, 뭐 식이섬유 이런 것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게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첫 번째 방법이에요. 그것이 생식이에요. 미안한 얘기지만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는 생식이라면 더욱더 좋습니다. 야채, 과일, 해조류 이런 걸 자주 먹어라. 이런 걸 바람에 말려서 가루로 빤 거, 이게 생식이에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하고 우리 몸속에 소식할 수 있고 영양이 고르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이런 조건을 모두 갖춘 게 이거예요. 그 대신 과식을 줄여라. 기름진 음식을 좀 줄여라. 즉석 음식을 좀 적게 먹어라. 얼마 전 인터넷 떴어요. 어떤 남자가 배달 음식을 3년 먹고 300kg가 쪘어요. 이거 병원에도 못 가. 장정 6명이 들어옮겼어요. 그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두 번째는 흡연은 심혈관 질환을 발생시키는 지름길이다. 흡연자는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60, 70%가 높다. 누구보다? 담배 피지 않는 사람보다. 대단한 수치입니다. 퍼센테이지고. 그 다음에 40, 50대 중년 돌연사들의 원인 심근경색. 이건 흡연자들입니다. 흡연자들. 비흡연자보다 심근경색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두세 배가 높더라는 거예요. 흡연 시에 혈류량이 줄어들어서 심장 근육의 혈액이 부족해져요. 그래서 심장마비가 되는 거죠. 60세 이상자 중에서 암 환자, 하지정맥 가지고 있는 하지정맥류 환자, 그 다음에 경구 피임약을 복용 중인 여성은 혈전 발생 위험이 높기 때문에 흡연은 가능하면 끊어라. 담배 끊어라는 거예요. 세 번째, 술 마실 때는 그냥 많이 먹는 게 자랑이 아니에요. 그냥 한 잔 정도 하라 이 말이야. 간에서 지방 합성이 촉진되기 때문에 우리 몸에 지방질이 점점 축적돼요. 그리고 고지혈증 발생의 원인이 되고 중성지방 수치를 높여 혈관이 망가져. 그래서 혈관이 좁아져서 결국 혈액순환 장애가 생긴다. 술 많이 먹는 거 자랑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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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운동하라. 일시로 일시 매일 운동하라 이게. 하루에 30분씩 주 5회 이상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체조 어떤 것도 좋다 이게. 유산소 운동하라 이 말이야. 운동을 하면 지방이 소모되고 혈관 내 콜레스테롤이 소모되기 때문에 좋아진다 이 말이야. 그리고 한자로 운동할 때 그 운자, 운동할 때 운자, 그걸 파자해 보면, 뜯어보면 이 덮을 멱자 밑에 수레 차자가 붙어 있고 그 앞에 이런 이 변이, 그러니까 쉬엄쉬엄 갈 착자가 붙어 있어요. 그게 세 글자가 이 운자야. 옮길 운자야. 몸을 움직이는 게 운동이야. 아시겠어요? 차에다가 뭘 덮어버린 상태에서 빨리 갈 수가 없잖아요. 빠른 게 운동하는 게 아니고 뭔가 움직이는 게 운동이라는 거예요. 운동하는 그 한자를 풀이해보면. 그러니까 평상시보다 조금 더 움직이는 거, 이게 운동이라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수축과 이완, 근육이 수축과 이완되면서 몸에서 열이 나기 때문에 운동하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육류 대신에 생선을 좀 많이 먹자. 괴기 너무 좋아하지 말라 이게. 생선에 오메가3가 풍부해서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혈전 형성을 예방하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생선을 먹으면 혈관을 확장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를 얻기 때문에 혈관을 튼튼하게 20대처럼 가질 수 있어서 젊음을 즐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운동, 이건 양을 보충하는 거예요. 사람의 몸은 음이에요. 그래서 양을 보충하는 건 움직이는 거예요. 양을 보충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것은 따뜻한 마음을 갖는 거예요. 왜?
마음이 따뜻하면 우리 몸속의 에너지를 70%를 소비해요. 운동은 30%밖에 소비를 못합니다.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갖고 움직이면 400개 근육 중에 260개 근육이 움직이면서 열을 발생하니까 100% 우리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어 36.5대 37.2도의 정상 체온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보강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돈 남겨주질 생각하지 말고 내가 번 돈이니까 내가 쓰고 즐겁게 젊게 살고 하라 이 말이. 그리고 집을 찾을 때 우리가 대체적으로 남향, 따뜻한 햇빛이 들어오는 곳을 찾아요. 풍수지리학상으로 동남향, 남향, 남서향 집을 찾는 이유는 항상 햇빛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집 자체, 집 안이 음이기 때문에 밖에서 양을 끌어들이는 이런 것들이에요. 이게 우리는 자연의 음양을 자동적으로 이렇게 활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녁이 되면 낮에는 양이고 저녁은 또 음이에요. 그래서 저녁은 음이기 때문에 따뜻한 양의 조건을 갖춰야 되는데 해가 안 나니까 보일러를 트는 거예요. 뜨뜻하게 군불을 딱 떼놓으면 그게 양의 조건이야. 그래서 밤에 사람의 저체온증이 오는 것을 몸을 따뜻하게 데펴주는 인위적으로 양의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낮에는 자연의 힘을 빌리고 저녁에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양을 보충해서 또 그리고 평상시에 수시로 운동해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또 하나의 장수 건강법이고 젊음을 만끽할 수 있는 건강법이 아닌가 이렇게 정리해 봅니다. 결국 일신 우일신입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젊었을 때 즐겨라. 가진 돈은 다 써라. 굉장히 좋은 이야기 나눴습니다. 보면 욕심 너무 내면 안 됩니다. 오늘도 이거 보면서 호텔 신라 대표 이부진 사장 굉장히 멋있고 존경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희 회장님도 존경스럽고 모두가 이렇게 따뜻한 분들이 오래오래 장수했으면 하는 이런 바람을 갖고 오늘 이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모두 모두 건강하게 오래도록 멋있고 활력 있게 살아갑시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화이팅!